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충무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어묵 4장, 오징어 2마리, 섞박지 대신에 저희는 총각김치 큰 게 있어서 그거를 이용할 겁니다. 간장, 올리고당, 참기름, 깨소금, 후추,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이 되겠습니다. 먼저 끓는 물에 오징어를 살짝 데쳐냅니다. 오징어는 너무 오래 삶으면은 질기기 때문에 살짝 익혀서 꺼내는 게 좋습니다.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그라들면은 다 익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짝 건져냅니다. 뜰채에 건져내서 받쳐줍니다. 오징어 삶은 물에 어묵도 살짝 데쳐냅니다. 어묵은 너무 오래 삶으면 통통 불기 때문에 불순물만 조금 빼고 바로 드러냅니다. 자, 불을 끄고 드러내겠습니다. 오징어하고 어묵에 물기가 빠질 동안 오징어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간장 2큰술, 올리고당 2개, 마늘 1스푼, 후추 조금 넣고요. 참기름 1스푼, 통깨 적당량, 고추장 2큰술, 고추장 2큰술 하고요. 고춧가루 2큰술. 이렇게 해서 양념을 만들어 줍니다. 오징어 무칠 양념입니다. 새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식초를 가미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충무김밥에 식초를 넣어서 한번 해보니까 맛이 조금 별로더라고요. 이렇게 오징어 무침할 양념이 만들어졌습니다. 오징어는 양념에 무칠 거고요. 어묵은 후라이팬에 볶을 겁니다. 어묵을 썰어 보겠습니다. 어묵도 반으로 잘라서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어묵이 다 잘라졌습니다. 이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오징어를 볼에 넣고 무쳐 볼게요. 맛있게 무쳐지고 있습니다. 색깔이 빨갛게 참 보기 좋네요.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맛있습니다. 자, 충무김밥 오징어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묵을 볶아 보겠습니다. 볶음 전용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양조간장 2스푼 반을 넣습니다. 넣고 올리고당 2스푼, 후추 약간, 그리고 물을 한 2스푼 넣습니다. 어묵이 잘 퍼지기 때문에 물을 조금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스푼 반을 넣고 불을 켜서 볶아줄 겁니다. 양념을. 마늘도 조금 넣어야 되겠네요. 마늘 한 스푼 이렇게 넣고 볶아줍니다. 양념을 볶아줍니다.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보글보글 끓고 있지. 여기다가 어묵을 넣습니다. 어묵을 넣고 볶아줍니다. 불을 약간 낮추겠습니다. 불을 끄고 온기가 남아있을 때 한 번 더 싹 이렇게 볶아줍니다. 볶여진 어묵에 참기름 약간 두르고 통깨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면 어묵볶음이 끝났습니다. 오징어하고 어묵을 담아 보았는데 섞박지 대신에 총각김치를 썰어봅니다. 자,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담으면 충무김밥 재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밥이 되면은 김밥을 말아 보겠습니다. 금방 한 밥에 참기름, 깨소금, 그리고 소금. 소금은 한 꼬집 정도만 넣습니다. 이렇게 비벼줍니다. 밥이 따뜻하면은 나중에 김밥을 쌀 때 김이 오그라들기 때문에 이렇게 밥에다가 간을 해서 식혀둡니다. 이렇게 식혀둡니다. 밥이 식을 동안 김을 잘라 보겠습니다. 김을 여러 장 이렇게 포개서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김을 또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요 김으로 밥을 쌀 겁니다. 김밥을 싸보겠습니다. 밥을 한 초밥 싸는 식으로 이렇게 요 정도로 해서 김밥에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김밥에 얹어서 이렇게 펴줍니다. 펴서 이렇게 똘똘 말아줍니다. 말아서 접시에 담고, 밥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김을 까칠한 부분을 위쪽으로 오로 이렇게 놓고 밥을 올립니다. 이렇게 밥을 이렇게 펴줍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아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진 밥에 참기름을 접시에 넣고 이렇게 붓으로 발라줍니다.
완성된 충무김밥 위에 깨소금을 조금 뿌려줍니다. 이렇게 살살. 자, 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김밥하고 오징어하고 어묵하고 섞박지 대신에 총각김치로 한 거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먹음직한 충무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고 구독, 공유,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